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요즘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기승을 부립니다. 그런데 이 보이스피싱을 당한 분들의 사연들을 듣다 보면 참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은 뭐 자녀의 학비를 다 계좌 이체하면서 잃어버린 분들, 또 아니면 마침 이사하려고 계약금을 받았던 것을 준비해 두었던 것을 잃어버리게 된 분들, 아니면 또 수술비를 마련했는데 그 수술비를 잃어버린 분들, 다 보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마침 돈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잘 생각해 보면 돈이 없을 때 문제가 아니라 돈이 있을 때가 문제가 되어집니다. 권력이 힘이 없을 때가 문제가 아니라 권력이 주어지고 힘이 있을 때, 그럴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없을 때 문제가 아니라 무언가가 되고 무언가가 있을 때 오히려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놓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마침 돈이 생겼으니 뭔가를 그 긴장을 놓고 어떤 문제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다고 할 때 오히려 그 돈이 화근이 되고, 또 힘이 있을 때 그 힘이 화근이 되고, 결국 문제들은 없을 때가 아니라 주어졌을 때, 있을 때 더 큰 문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너희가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하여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려고 하니까 이 산발랏과 그와 함께하는 자들이 아주 극도로 어, 어려움을 겪도록 방해를 하게 되어지죠. 처음에는 심리전을 펼치다가 너희들은 아무것도 못한다, 저주와 또 악한 말들을 퍼붓다가 그래도 되지 않으니까 이제 주변 이방인들을 한데 모아서 이제 우리가 은밀히 들어가서 너희를 살육하겠다, 이렇게 악한 꾀를 내었지만 이것에 대하여 느헤미야가 잘 대비했고 사람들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사-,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억하라 하면서 그들을 무장시키고 준비시키며 모든 일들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아갔죠.
그러니 이 대적들, 산발랏을 내세운 그 여러 민족들이 이제 어, 이스라엘과 느헤미야가 그들의 의도를 다 눈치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렇게 무장한 성읍을 함락시킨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지금처럼 뭐 미사일을 쏘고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칼과 창과 이런 것을 들고 활을 들고 어, 견고한 성읍, 무장한 성읍을 뭐 함락시킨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마어마한 대군이 가지 않으면, 그리고 대군이 가도 무장하고선 성읍을 함락시키기라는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읍이 함락되어질 때도 무조건 가서 함락시킨 게 아니라 바벨론이, 그 다음에 로마가 예루살렘 성을 뺑 둘러싸죠. 그리고 둘러싸고선 아사시키는 거예요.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그냥 힘으로 가서 부딪혀서는 성읍을 함락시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전략을 쓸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 이들이 그런 뭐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성을 에워싸고 몇 달 몇 년씩 그렇게 버틸 수 있는 자들도 아니었어요. 그러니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이 눈치를 채면 결국에는 이들이 함락시킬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에 대하여 느헤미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내가 지혜롭게 대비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폐하신 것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그들을 대적할 수 있었고 이렇게 준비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폐하게 하시지 않으면 되지 않는 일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대적들을 물리쳤으니 이제 우리가 뭔가 되었다, 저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오산이죠. 오히려 우리는 이럴 때가 조심해야 돼요. 무언가 되어질 때, 무언가 생겨날 때, 무언가 주어질 때, 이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이럴 때 자칫 잘못하면 교만의 길로 빠지게 되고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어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하면서 이때부터 느헤미야가 얼마나 더 철저히 대비하고 경계하고 방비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십육 절에 보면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 바로 느헤미야 수하에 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수하에 있는 사람들을 반반 나누죠. 그래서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 수하에 둔 사람들을 일단은 반으로 나눠서 반은 일하고 반은 무장시켜 놓는 거예요. 항상 경계하고 대비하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에요. 십칠 절에 가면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성을 건축하고 짐을 나르는 이런 일하는 사람들, 그들조차도 다 각각 한 손으로 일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한 손으로는 일하면서 한 손에는 병기를 가지고 철저히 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짐을 나르는 사람들은 한 손에 짐을 지고 한 손에 병기를 지팡이 삼아서 아마 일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건축하는 사람은 두 손을 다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 대해서는 십팔 절에 추가적으로 또 표현해줘요. 그래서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했다. 그래서 짐을 나르는 자들은 한 손에 짐을 들고 한 손에 지팡이 삼아 무기를 들고, 또 한 이제 건축하는 사람들은 두 손으로 성을 지어 나가야 되니까 이제 허리에 칼을 차고 이렇게 대비하면서 어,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나팔 부는 자를 항상 느헤미야 곁에 서 있게 했어요. 왜 그러했느냐? 만약에 적이 어, 공격해 오게 된다면 계속해서 경계하고 적들의 동태를 살피다가 저들이 공격해 오면 나팔을 불어 신호를 주기 위한 거예요. 어디 한 부분만 일하는 게 아니라 이 예루살렘 성벽을 둘러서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나팔 부는 자를 항상 대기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보면 십구 절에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말하고 있죠. 그러니 나팔을 불면 다 모여라. 그럼 우리가 적을 능히 대적할 수 있다. 그러니 빨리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 나팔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모여라 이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모이면 우리의 힘으로 대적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조차도 우리는 모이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모이기만 하면, 믿음을 갖고 모이기만 하면 이십 절 마지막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팔 소리가 들리면 모여라 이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적이 이제 물러갔음에도 불구하고 적이 패, 패배한 것과 같이 이제 자기들의 모든 관계를 내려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은 우리의 모든 것을 방해하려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항상 공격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마치 느헤미야가 철저히 적에 대하여 경계하고 대비하는 것처럼 사탄에 대하여 대비하고 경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간다고 그런 어떤 그 어떤 일들을 이루어가기에 바쁘고 그곳에만 빠져 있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저는 목사다 보니까 많은 선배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돼요. 다 들어보면 한때 교회들을 크게 이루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어렵게 목회하시는 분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돼요. 그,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뭐냐면 그때는 몰랐다는 거예요. 교회가 막 크게 부흥될 때 그 교회를 크게 부흥시켜가면서 정신없이 목회에 빠져 있다 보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교회 안에 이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었는데 자신들은 몰랐다는 거죠. 교회가 부흥해 가니까 전도하고 또 심방하고 목회하면 그냥 정신없이 이거 하나님 주신 사명이다 하고 열심을 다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사탄이 교회를 흔들고 있었고 자기도 모르게 성도들이 한 명, 두 명 교회를 떠나가고 낙심하고 이런 것들이 분란이 일어나는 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교회가 위축되어 있고 흔들리고 있고 교회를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뭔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면 이것만 이루면 뭔가 모든 일들이 다 되어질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탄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죠. 그러니 우리가 알게 모르게 늘 물밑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을 늘 살피고 준비하지 않으면, 사탄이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살펴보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게 사탄이 그 흔드는 것에 우리가 흔들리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소명의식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이런 것을 놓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일에 빠져서 경계하지 못하면 사탄의 공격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적들의 공격이 또다시 있을 것을 대비해서 느헤미야는 늘 경계하는 거죠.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만 대적들은 기뻐할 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대적 마귀는 늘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되어진다라고 여겨질 때, 뭔가 이루어갈 때, 그때 오히려 더 큰 위기가 오는 거예요. 성벽을 절반쯤 이제 재건했어요. 그러니 뭔가 되어져 가는 것 같고, 처음에는 황폐한 그 성벽을 볼 때 이것을 우리가 언제 다 재건하나, 또 적들이 막 그들을 괴롭힐 때 이게 되어지기는 할 것인가, 또 내분이 일어날 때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겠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어쨌든 성벽이 중간쯤 이제 재건되어지고 다 연결되어지는 것을 볼 때 그들의 마음이 조금은 안일해질 수 있고 나태해질 수 있어요. 어, 이제 이렇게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구나. 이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구나. 이게 참 사람을 많이 게으르게 만들고 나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가운데 자기 수하를 절반으로 나누어 반은 일하고 반은 무장시키고, 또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들조차도 한 손으로는 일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들게 하고, 또 나팔 부는 자를 늘 세워두고 언제든지 나팔 소리가 들리면 모여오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며 일을 진행하는 거예요. 성벽을 재건하는 것만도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적을 경계하며 끝까지 임무를 완수해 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사탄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우리를 흔들지 모르기 때문에 무엇으로 흔드나 늘 살펴봐야 돼요.
그 이단 강의로 유명한 탁지원 소장님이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단에 대해서 지금 설명한 걸 뭐 다 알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나 한번 들어놓고 이렇게 사탄들이 또 이단들이 일한다라는 것을 알아두기만 해도, 알고만 있어도 뭔가 이렇게 그들이 유혹할 때 눈치를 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알아두고 살피고 경계하고 있으면 사탄은 우리를 흔들지 못하는 거죠. 그런 강의 한 번만 드러나도 신천지에 넘어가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전혀 그냥 무방비 상태로 있다 보니까 교회가 그렇게 이단에 넘어가는 일들이 수시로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알아두고 경계하고 준비하고 있으면 사탄에 대하여 마귀에 대하여 대적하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늘 방비하고 있으면 흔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잠시 긴장을 늦추면 그때 비로소 사탄은 우리를 흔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에 얼마나 열심과 열정적으로 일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하루 종일 그들이 일을 했다는 거죠. 그냥 잠시 잠깐만 한 게 아니라 공사하며 무리의 절반은 창을 잡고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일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해 뜨면서부터 해가 질 때까지 그들이 온 힘을 다하여 하루 종일 일들을 감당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 보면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일이 끝나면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외부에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예루살렘 안에서 자도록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고 가는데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되고 또 오고 가는 동안에 이 이방, 이방민들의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예루살렘 안에 거하면서 일들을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느헤미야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의 형제들이나 그의 종자들이나 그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다 우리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옷을 벗지 않았다. 그 얘기는 뭐냐면 쉬지 않았다는 거죠. 옷을 벗으면 우리는 그때부터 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느헤미야는 쉬지 않았다는 것이고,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다. 물을 기르러 가는 건 뭐예요? 씻기 위한 거죠. 씻을 때도 옷을 벗지 않았다라는 거죠. 늘 깨어서 경계하고 대비하고 쉬지 않고 무장을 늘 유지하면서 그렇게 끝까지 완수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끝까지 경계하며 이렇게 열심을 다하여 행하니까 그동안 칠십여 년 동안 무너져 있던 예루살렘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완공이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이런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한 손에는 일을, 한 손에는 병기를 들어야 돼요. 한 손에는 주신 사명과 소명을 따라 우리의 일을 감당해야 되고, 한 손으로는 늘 사탄에 대하여, 마귀에 대하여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돼요. 무기를 드는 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죠. 하늘의 권세 잡은 자, 악한 마귀 사탄과의 싸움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어떤 무기를 들어야 됩니까? 바로 말씀의 무기를 들어야 되는 거죠. 말씀의 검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사탄은 감히 우리를 대적하지 못해요. 말씀 가운데 있는 자는 아무도 흔들지 못해요. 말씀으로 늘 깨어있고 준비하는 자는 사탄이 흔들 수 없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 사탄의 궤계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요. 매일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흔들지를 말해주기 때문에 사탄이 힘을 쓰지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에 검을 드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을 붙잡고 있는 자 아무도 흔들지 못하죠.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한 예수님을 마귀가 와서 시험하죠. 그 시험을 예수님이 무엇으로 이기셨습니까? 말씀으로 이겼죠. 그냥 이기지 않았어요. 그냥 물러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것을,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으로 그를 대적할 때 예수님도 승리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한 손에는 주님께서 주신 삶을 붙잡고 한 손에는 주님 주신 말씀 붙잡고 이 하루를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 주신 사명을 능히 속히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뭔가 이룬 것 같고 되어진 것 같을 때 사탄이 우리를 더 많이 흔들어 놓음을 잊지 말게 하시고 늘 깨어 경계하는 자, 방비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유다 사람들이 한 손에는 일을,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그 일들을 신속히 이루어 갔듯이 오늘 우리도 한 손에는 주님 주신 소명과 사명으로 맡기신 일들을 붙잡게 하시고 또 한 손으로는 주님의 말씀을 들고 우는 사자와 같은 악한 마귀를 대적하는 자들 되어 말씀을 붙잡을 때 주님께서 사탄의 궤계가 우리 앞에 다 드러나게 하셔서 그곳에 빠지지 않고 말씀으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시고 항상 우리가 힘써 주신 삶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를 신실하고 성실하게 감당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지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성령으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 주님의 교회를 함께 사-, 세워가는 거룩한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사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